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우리 세 절 말씀 우리 합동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아멘. 할렐루야. 네, 어, 새벽에 비가 많이 예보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 새벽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우리 가족만 새벽기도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어떻게 이 힘든 가운데서도 이렇게 나오셨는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바라보시면서 대단하십니다. 서로 한번 인사해 주실까요? 하나님 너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첫째 날이에요. 네, 어, 특새는 어, 특별하게 또 깨워서 나와야 되죠. 특별한 은혜도 하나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또 일상의 생활 속에 이 새벽을 일찍 깨우다 보면 어, 많이 피곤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전날 조금 더 일찍 주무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신 분들은 한 시간 일찍 더 주무셔야지 하루 또 일상을 살아가는데 큰 무리가 없으니까 어, 일찍 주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우리가 특별히 한 주간 금식을 또 작정하면서 어, 기도하고 또 금식을 통해서 또 물질들을 그 미얀마 땅에 어, 흘려보내고자 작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금식이 어려우신 분은 금식을 안 하셔도 됩니다. 난 건강이 지금 한 끼라도 못 먹으면 난 큰 탈이 나는데 막 난 죽을 각오를 하고 금식하겠다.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헌금만 하셔도 되고요. 헌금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 거하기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나의 믿음의 모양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잘 들이시면 거기에 맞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특별히 어, 우리 찬양팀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새벽에 앞에 나와서 찬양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렇죠? 화장도 해야 되고 머리도 감아야 되고, 네, 뭐 강하고 담대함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나오신 분도 있지만 너무너무 귀해요. 어, 그리고 영상팀, 음향팀 너무 감사하고 차량으로 봉사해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 우리 장년부 이렇게까지 곳곳에 많이 보이네요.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온 세대가 함께 은혜 받고 온 세대가 큰 은혜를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을 향해서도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죽음 직전 예수님의 입에서 내뱉었던 일곱 마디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마치 인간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할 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말, 가장 가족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남기듯이 예수님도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할 때 정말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말들을 예수님께서 하실 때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의 삶이 그 일곱 마디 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도상 위에서 다음과 같은 일곱 말씀을 마치시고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띄워주시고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아멘. 자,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셨던 이 일곱 마디를 하루하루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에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신지 그 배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으십니까? 그렇죠. 십자가에서 못 박힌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지금 자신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한 이들을 십자가 위에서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편한 환경 가운데 또 좋은 상황 가운데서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는 그 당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당시 십자가는 범죄자에게 내렸던 가장 극악무도한 고통스러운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작두로 범죄자를 처형하기도 했는데요. 작두로 사람을 처형하는 것도 엄청 잔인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그 고통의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고통의 시간이 가능하면 짧기를 바래요. 하지만 십자가의 형벌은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 형벌은 시간이 너무나 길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과정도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이 정해지면요, 먼저 범죄자의 옷을 벗기고 가시 면류관을 씌웁니다.
그리고 채찍으로 범죄자를 내리치기 시작해요. 그 채찍은 부드러운 채찍이 아니에요. 채찍 끝에 납덩이와 뼈 조각이 달려 있어서 사람에게 내리치면 살점이 뜯겨져 나갑니다. 우린 종이에 살짝 살이 베어도 굉장히 아픔을 느낍니다. 날카로운 모서리에 부딪혀 살, 살, 살갗이 살짝만 벗겨져도 피가 나고 멍이 들어요. 그런데 날카로운 납덩이와 뼈 조각이 달린 채찍으로 지속적으로 몸을 내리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군병들에게 수십 차례 채찍질을 당하시고 갈기갈기 살이 찢기셨어요. 엄청난 고통에 제대로 서 있을 수도 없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 형벌에는 자비가 없어요. 온몸에 쇼크가 올 정도로 맞으셔서 한 발짝도 내디딜 수 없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나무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셔야만 했습니다. 십자가를 매다가 힘이 없으니 쓰러집니다. 그러면 군병들이 또 채찍질을 해요. 일어나 걸어가라는 것이죠. 극심한 고통 가운데 겨우 일어나 십자가를 지고 몇 발자국 내딛다 더 이상 걸어갈 수 없어 또 쓰러집니다. 피가 쏟아지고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그 기력도 없고 숨, 숨조차 쉬기 힘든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자신이 못 박혀 죽을 곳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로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길 하지만 사실 그 길은 우리가 쉽게 입에 담을 수 없는 길이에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산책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길, 할 수만 있다면 경험하고 싶지 않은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이죠. 극심한 고통 가운데 십자가를 지고 겨우겨우 한 발짝 내디디셨던 예수님, 아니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엉금엉금 길 수밖에 없었던 그 길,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의 과정도 사실 견딜 수 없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무슨 생각을 하면서 걸으셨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야만 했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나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왜 이 힘든 길을 걸어야만 하나 불평이 터져 나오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사실 그 십자가는 범죄한 인간이 져야 할 십자가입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감당할 수 없어 예수님께서 나 대신 무거운 십자가를 들어주시고 나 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매달리게 됩니다. 어떻게 범죄자를 십자가에 매달게 됩니까? 양손에 못을 박습니다. 발목 위 정강이에 못을 박습니다. 그래서 나무 십자가에 사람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못 박힌 곳에서 피가 철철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미 채찍으로 맞아 극심한 고통을 당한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에서 숨조차 쉬기가 힘들어요. 숨을 쉴 때마다 극심한 고통이 느껴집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면요, 바로 죽지 않는다고 해요. 그 고통의 시간이 너무 길기에 더 잔혹한 형벌로 알려져 있습니다. 짧게는 몇 시간이 지나야 하고 길게는 며칠이 지나 죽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요, 제발 빨리 나를 좀 죽여주십시오 라고 외치지 않을까요? 차라리 창으로 나를 찔려서 죽어달, 죽여달라고 외치지 않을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의 첫 마디가 무엇이었다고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의 이 절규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첫 부르짖음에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요, 고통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극심한 고통을 겪으며 신음하듯 내뱉으신 첫 음성은 아버지여 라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어릴 때 아장 아장 걷다가 넘어져 다치면 누구를 먼저 찾으셨습니까? 아마 대부분 엄마일 겁니다. 부모님과 길을 걸어가다가 부모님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극심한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그때 아이의 입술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뭔가요? 엄마. 엄마한테 혼이 나서 너무 속상하고 억울해도 뭐라고 하면서 우는가요? 엄마, 엄마. 아빠가 달래주고 있는데 엄마, 엄마 하고 우는 거예요. 저는 아빠, 아빠 하고 우는 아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이가 엄마를 통해 가장 안정감을 느끼니 두려움을 통해서 두려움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올 때 엄마를 가장 먼저 찾지 않을까요? 엄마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 본능적으로 엄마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이나 있었고 태어나서도 날마다 엄마의 음성을 듣고 엄마의 품에 안겨있고 엄마가 주는 젖과 분유를 먹으니 친밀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들은 때론 버거울 때가 있지만 아이는 늘 엄마, 엄마 하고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힘들 때 누구를 찾고 계십니까? 극심한 두려움이 찾아올 때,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올 때 여러분의 입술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슬픔이 몰려오고 아픔이 나를 눈물 짓게 만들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고 계신가요? 주님, 주님, 주님을 부르짖고 계십니까? 저는 아이들이 어릴 때 엉엉 울면서 엄마, 엄마 하는 모습을 보면서 때론 이게 좀 섭섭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안아줄 수 있는데, 나도 눈물 닦아줄 수 있는데, 나도 우리 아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데 나를 찾지 않으면 인간적으로 좀 섭섭하기도 하더라고요. 너무나 사랑이 부족한 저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 지금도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신 성령님, 얼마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실 수 있고, 얼마든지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실 수 있고, 얼마든지 나의 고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이 바로 내 앞에 계신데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고 있고 사람을 바라보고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것 같습니다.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니? 나는 너밖에 없는데 너는 어떠니? 나는 너만 바라보고 있는데 너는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니? 나는 지금 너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너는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이 땅을 살아가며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학생들도 곳곳에 보이는데요. 너무나 귀한 학생들, 학교 가는 게 너무 힘들죠. 지금 시험 기간인 친구도 있는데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 겁니다. 우리 청년들도 힘든 게 얼마나 많을까요? 내가 원하는 직장을 구하지 못해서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렵게 취업했는데 사람들과 관계하고 또 내게 맡겨진 업무를 감당하는 것 너무 힘들 수 있어요. 우리 장년 성도님들도 얼마나 힘든 게 많겠습니까? 점점 몸이 아픈 데가 많아져서 힘들어요. 한 번씩 큰 질병이 발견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부모님 걱정, 남편과 아내 걱정, 자녀들 걱정, 걱정이 떠날 날이 없어요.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닥치면 영적으로도 흔들리게 됩니다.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거예요. 몸이 힘들면 기도하러 나오기도 힘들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이 계속되면 영적으로 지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그 힘, 힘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가고 계십니까? 낙심과 좌절, 고통과 슬픔 중에 있을 때 누구를 찾고 계신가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셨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먼저 부르셨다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첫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바라볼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의지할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모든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너무나도 잘 아신다는 거예요. 나의 눈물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나의 한숨 안에 담겨진 그 아픔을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나 홀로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겨우겨우 견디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못하겠다, 못 살겠다, 자포자기한 채로 서 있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십자가 앞에 그 무거운 모든 짐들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짐을 대신 져 주시고 평안과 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와 계속되는 만남으로 인한 하나됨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번 고난주간 특새 기간 동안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속에 친밀함이 회복되고 어떠한 고통과 아픔이 찾아왔을지라도 우리의 구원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요, 우리를 용서하시는 주님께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기서 저들은 누구를 말할까요?
먼저는 예수님을 향해 조롱하며 자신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말할 것입니다. 자신을 고발하고 죄인으로 몰아가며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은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에게 침뱉고 자신을 저주하며 죽음의 길로 몰아놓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경우 우리에게 고통을 준 사람이 있으면 그 고통을 되돌려 주고 싶은 마음이 인간 안에는 있습니다. 폴 고갱이라는 사람은요, 인생이 어떻든 상관없이 인간은 복수를 꿈꾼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세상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피해를 주면 우리도 그만큼 되갚아 줘야 한다는 사고가 있습니다. 참거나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바보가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는 복수와 관련된 책, 영화가 참 많습니다. 영화에서 내 부모의 원수, 내 사랑하는 사람의 원수를 갚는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통쾌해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복수할 수 없어서 가만히 계셨던 것일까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 안에 놀라운 능력이 있었습니다. 권세가 있었어요. 얼마나, 얼마든지 자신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신적인 능력으로 처단하고 물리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자신을 욕하는 사람의 그 입을 막으시고 벙어리로 만든다거나 자신을 채찍질하는 사람의 그 손을 아주 가볍게 부러뜨리다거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처단한다고 하며 오히려 그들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면 오히려 우리 입장에서는 예수님 잘하셨습니다 박수치며 통쾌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입장을 살짝 바꿔볼까요? 예수님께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할 때 저들 안에 우리가 들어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나 나의 욕심과 정욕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그 장본인이 죄인된 나라면 어떨까요? 그래도 예수님을 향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에게 복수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존재를 저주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용서받을 대상이 나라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그 당시에 예수님을 고발했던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예수님을 채찍질했던 사람들은 군병들이었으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이는 본디오 빌라도였지만, 실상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장본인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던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는 기도 안에는 우리를 향한 용서의 기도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향한 용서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에요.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며 그 고난 중에서, 그 고통 중에서 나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나서 용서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고 봉사 열심히 해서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용서받을 구석이 하나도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용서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거저 주셨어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받지 못할 영혼은 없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죄를 지었더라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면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십니다. 가끔 나 같은 사람도 용서해 주십니까? 나같이 못난 짓을 많이 한 사람도 용서해 주십니까? 라고 묻는 분이 있어요. 맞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은 위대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크신 사랑, 그 조건 없는 사랑, 그 변함없는 사랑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영혼에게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회개하는 모든 심령에게 죄사함의 은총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음에도 회개하지 못하고 그냥 덮어왔던 그런 영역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죄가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죄를 지어도 너무나 무덤덤하게 넘어가고 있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쓰십니다. 이번 한 주간 십자가의 사랑으로 내 안에 모든 연약함이 벗겨지고 거룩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용서받은 사람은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거저 용서받은 사람은 거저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약한 사람은 복수를 하고, 강한 사람은 용서를 하고, 현명한 사람은 무시한다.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한다는 것은 용서해야 될 대상이 있다는 거죠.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모든 공동체, 모든 만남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말로, 행동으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해요. 특히나 교회 공동체에서도 용서해야 될 대상이 있습니다. 간혹 교회인데 어쩜 그럴 수 있습니까? 교회 안의 공동체에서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상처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사람이 모인 곳에는 늘 시기와 질투가 있어요. 내가 더 인정받고 내가 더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더 사랑받고 내가 더 주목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상대방을 향해서 당신은 교회에 오래 다녔으니, 나이가 많으니, 직분자이니 나를 더 사랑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를 더 섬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에게 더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이 사람을 만족시켜줄 수 없습니다. 실수 없는 사람이 없고 연약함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다 뭐가 나 있고 다 사랑에 목마르고 다 깨어진 그릇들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때론 서로 잘하려고 하다 보면 상처를 주고받을 때가 있어요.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면 세밀한 부분까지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함께 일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할 때 얼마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예수님의 용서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하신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라는 간절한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였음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거저 주시는 용서를 우리는 먼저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그 용서 위에 우리의 용서를 올려놓아야 합니다. 용서받은 사람은요, 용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돼요. 예수님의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듯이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를 경험하고 주변의 가족이나 지체들과의 어려웠던 관계가 있다면 서로를 용서하고 안아줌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화와 기쁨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